2024년 9월 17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 대생. 1940년 새로운 인연이 찾아옵니다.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1941년 건강에 유의하세요. 작은 증상도 무시하지 마세요. 1942년 재정관리에 신경 쓰세요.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1943년 가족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 해결하세요. 1944년 직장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옵니다. 최선을 다하세요. 1945년 여행 계획이 생길 수 있습니다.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 1946년 친구와의 오해가 풀릴 것입니다. 솔직하게 대화하세요. 1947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보세요. 삶의 활력이 될 것입니다. 1948년 금전적인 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49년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휴식이 필요합니다. 1950년 대생. 1950년 직장에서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1951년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예방이 중요합니다. 1952년 친구와의 관계가 깊어질 것입니다. 시간을 함께 보내세요. 1953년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절약이 필요합니다. 1954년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기회가 옵니다. 도전해보세요. 1955년 가족과의 시간이 중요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1956년 여행 중 사고를 조심하세요. 안전에 유의하세요. 1957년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됩니다. 노력한 만큼 보상받을 것입니다. 1958년 건강에 신경 쓰세요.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1959년 친구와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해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1960년 대생. 1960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준비된 자에게 행운이 따릅니다. 1961년 가족과의 갈등이 해결될 것입니다. 대화를 통해 풀어보세요. 1962년 재정관리에 신경 쓰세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1963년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됩니다.
최선을 다하세요. 1964년 건강에 유의하세요. 작은 증상도 무시하지 마세요. 1965년 여행 계획이 생길 수 있습니다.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 1966년 친구와의 오해가 풀릴 것입니다. 솔직하게 대화하세요. 1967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보세요. 삶의 활력이 될 것입니다. 1968년 금전적인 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69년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휴식이 필요합니다. 1970년 대생. 1970년 직장에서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1971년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예방이 중요합니다. 1972년 친구와의 관계가 깊어질 것입니다. 시간을 함께 보내세요. 1973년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절약이 필요합니다. 1974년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기회가 옵니다. 도전해보세요. 1975년 가족과의 시간이 중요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1976년 여행 중 사고를 조심하세요. 안전에 유의하세요. 1977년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됩니다. 노력한 만큼 보상받을 것입니다. 1978년 건강에 신경 쓰세요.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1979년 친구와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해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1980년 대생. 1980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준비된 자에게 행운이 따릅니다. 1981년 가족과의 갈등이 해결될 것입니다. 대화를 통해 풀어보세요. 1982년 재정관리에 신경 쓰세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1983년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됩니다. 최선을 다하세요. 1984년 건강에 유의하세요. 작은 증상도 무시하지 마세요. 1985년 여행 계획이 생길 수 있습니다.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 1986년 친구와의 오해가 풀릴 것입니다. 솔직하게 대화하세요. 1987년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보세요. 삶의 활력이 될 것입니다. 1988년 금전적인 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89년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휴식이 필요합니다. 1990년 대생. 1990년 직장에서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1991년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예방이 중요합니다. 1992년 친구와의 관계가 깊어질 것입니다. 시간을 함께 보내세요. 1993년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절약이 필요합니다. 1994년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기회가 옵니다. 도전해보세요. 1995년 가족과의 시간이 중요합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1996년 여행 중 사고를 조심하세요. 안전에 유의하세요. 1997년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됩니다. 노력한 만큼 보상받을 것입니다. 1998년 건강에 신경 쓰세요. 운동을 시작해보세요. 1999년 친구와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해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2000년 대생. 2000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준비된 자에게 행운이 따릅니다. 2001년 가족과의 갈등이 해결될 것입니다. 대화를 통해 풀어보세요. 2002년 재정관리에 신경 쓰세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 2003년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됩니다. 최선을 다하세요. 2004년 건강에 유의하세요. 작은 증상도 무시하지 마세요.